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나누려 합니다. 부채에서 해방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이 순간 당신의 빚을 날려버리신다. 믿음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묶고 있는 부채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 기적으로 나타나길 축복합니다. 부채는 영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부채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을 눌러버리고 관계를 무너뜨리고 예배의 기쁨을 빼앗고 꿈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꾸는 자는 꾸어주는 자의 종이 된다. 사탄은 사람을 빚의 종으로 묶어버리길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꾸지 않게 될 것이며 오히려 꾸어주는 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을 빚의 종에서 축복의 통로로 바꾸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빚을 없애시는 기적을 실제로 행하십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은 여러 번 빚을 없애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엘리사와 과부의 기적. 남편이 죽고 부채 때문에 두 아들을 종으로 빼앗길 상황에서 하나님은 기름 한 병을 통해 모든 빚을 갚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빚을 날려버리신 기적입니다. 레위기의 희년. 50년째가 되면 모든 빚, 모든 종살이가 풀리고 자유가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해방의 하나님입니다. 신명기 28장 12절의 약속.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빚에 묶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같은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부채에서 해방되는 세 가지 영적 원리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세우라. 모든 부채 문제의 근본 해결은 재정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삶의 주인이 바뀔 때 재정 흐름도 바뀝니다. 이 재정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믿음의 순종 하나님 방식으로 재정을 움직여라. 하나님은 재정에 대한 질서를 주셨습니다. 정직, 절제, 계획, 감사드림, 헌금, 구제. 하나님 방식으로 재정을 사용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그 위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고 선포하라. 하나님은 말씀을 붙드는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나는 꾸어주는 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의 빚을 정리하신다. 나는 더 이상 종이 아니다. 믿음의 고백이 기적을 불러옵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빚을 날려버리시는 문을 여십니다. 많은 성도들이 간증합니다. 예상치 못한 소득 용서받은 빚 불가능해 보이는 채무 해결 기적 같은 재정 회복의 길이 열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닫힌 문도 여십니다. 막힌 재정도 흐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밤새도록 쌓였던 빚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순간 역사하십니다. 이 말씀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선포이길 바랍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당신의 부채 문제에 개입하십니다. 생각지 못한 길을 여시고 지혜를 주시고 사람을 보내시고 기회를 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채우시고 마음의 두려움과 눌림을 끊어내십니다. 오늘이 해방의 날이 되길 바랍니다. 신명기 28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너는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의 부채의 짐을 들어주옵소서. 기적의 문을 여시고 갚을 능력과 지혜와 기회를 주시고 꾸어주는 자의 자리로 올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이 순간 부채는 끊어진다. 이 순간 기적이 시작된다. 이 순간 해방이 임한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